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로마서 칠 장 사 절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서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이, 이, 오늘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육 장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Now we are new creature in Christ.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되었다라고 이렇게 선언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고린도를 향한 그런 approach였다라고 하게 되면은 로만스에서 우리 뭐라고 이렇게 말하냐면은 under God's righteousness, under God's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로우심 안에서 now you are free입니다. 야, 여러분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자유롭게 되었으니까 마음대로 살아요? 자유롭게 살아 되었으니까 마음대로 제가 제 와이프한테 막, 막말해도 되는 거죠. I'm free. 예? To do anything. 예, 그러니까 막말해도 괜찮고 여러분한테 막말해도 괜찮은 거죠. I'm free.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이 불편한 것이 바로 반응이 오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강조하게 되었던 two symbol이 있습니다. Servant or slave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는 servant 혹은 이렇게 slave라고 하는 말인데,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더 이렇게 낮추고 낮추고 낮출 때는 slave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었고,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한테 이렇게 설명하게 되었을 때 now you are servant of God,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이거 좀 뉘앙스가 다른 거 기억하죠? Servant는 그래도 조금 위지, 의지도 있고 어, 조금의 자유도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은 slave에게는 자유도 없고 어떠한 미래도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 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섬겨가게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고백하게 되었을 때는 slave라 고백하게 되었고 믿음의 사람들, 동료들을 향해서는 servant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servant of sin or servant of God, 하나님의 종인가 죄의 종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첫 번째 이야기하게 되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spouser입니다. 자, 여기 spouser가 될 사람들이 두 사람, 세 사람이네요. 커플 하나, 이렇게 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이미 spouser가 already over 삼십여 년 전에 있었고요. Spouser라고 하는 그러한 두 심볼, 이렇게 word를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servant입니다. 종이라고 하는 말이죠. 여러분은 죄의 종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종입니까? 아니, 아까 분명히 말씀하기를 Now we are new creature. Now we are free to do anything 이라고 이렇게 말해놓고 나서는 왜 다시 종이 되냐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죄의 종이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voluntary we are servant to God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종이 되는 것을 알아서 자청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고 하면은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팀 켈러, 티모시 켈러가 이 로마서 육 장과 칠 장의 말씀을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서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교훈을 주냐라고 하게 되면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조셉 옆에 있는 친구 저기 제임스한테 소개해 주세요. 사람들마다 their own God, their own, own gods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 이 티모시 켈러의 유명한 책이 하나 또 있죠. 혹시 이 책을 읽어봤던 기억이 있어요? 만들어진 신이죠. 내가 만들어 놓았던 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만들어 놓았던 신을 섬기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biblical terminology는 뭐라고 표현해요? 쉬운 말인데 아이돌, 우상이라고 하는 거죠. 우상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 예, 십칠 절, 십팔 절, 예, 영어가 편한 사람 영어로 읽고 한국말이 편한 사람 한국말로 읽으면 됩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 되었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Now you are set free from sin 그랬습니다. 예, set free from sin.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롭게 되었는데 또한 slaves who please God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위하여서 voluntary 내가 자청하여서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너무나 좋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러한 마음을 갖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이유는 뭘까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너무나 기쁘고 좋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예, 정말 그렇게 자기 삶을 드리게 되는 것이 있죠. 또 예를 든다고 하면은 missionary들인 것입니다. 선교사들은 다 저마다의 땅끝, end of earth, 정말 땅의 그 끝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교육을 받는데, 자기 몸을 지켜가는데, 가정을 꾸려가고 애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훌륭하게 자라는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삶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며 스스로를 뭐라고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에 뭐예요? 내가 이렇게 섬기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 가운데서 스스로 하나님의 종된 길을 걸어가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 너무나 크고 깊고 놀랍기 때문에 이렇게 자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볼입니다. 이 번 시작. 누군가와 결혼하다입니다. 자, 결혼하게 되면 누가 있어요, 옆에? 예? 누군가와 결혼하게 되면 옆에 누가 있어요? Spouse, 짝꿍이 있죠. 영어로 표현하게 되었을 때 뭐라고 표현해요? 베러 하프 그럽니다. 더 괜찮은, 더 나은 반쪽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사모님 맞습니까? 아, 예, 저, 저 사람은 동의해 줬어요. 맞아요? 아, 맞는데 여기도 동의해 줬어요. 맞아요? 여기는요?
Better half. 예, 옆에 마지못해 하는 것 같아. 다시 한번 생각해봐. <laughs> 예, 우리 옆에 더 나은 겐, 예, 반쪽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와 결혼하게 되었을 때 첫 번째 교훈인 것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은 내 타임라인과 내 라이프 스케줄이 누구에게 맞춰 있어요? 자신의 spouse에 대해 맞춰 있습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내가 오늘 친구들하고 놀러 가기도 싶고 어디 여행하고도 싶고 그런데 내 와이프나 남편 되는 사람이 나 거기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 그 친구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기 가고 싶어도 에, 저기 우리 누구예요? 현주의 예를 든다고 하면은 저, 토론토 와서 야구장 몇 번 갔다고? 열 번 넘게 갔어요. 오, 막 네 달 사이에 열 번 넘게 이렇게 야구장을 갔다 그래요. 그런데도 나는 이렇게 정말 저, 저렇게 한화야 팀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한국에서는 한화 보살이라 이렇게 붙여요. 얼마나 그 꼴찌팀을 늘 응원하는지 그렇게 붙이게 되는데 내 남편이 되는 사람이 나 별로 야구 안 좋아해. 나 축구장은 좋아해도 야구는 안 가. 나 아이스하키는 좋아해도 풋볼은 좋아해도 베이스볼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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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라고 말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진심을 담아서 설득을 하든지 아니면은 스케줄을 바꿔서 같이 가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 맞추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러한 마음의 자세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We are bride of Christ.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의 신부 짝꿍이 되었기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정말 이거 하나만 우리가 제일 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안 산다라고 하여서 뭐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기쁘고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서 상대방에 매여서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매여 살고 있는가? 서로를 향하여서 존중하며 섬기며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 정말 마치 우리가 뭐 잘못한 것 양 약자가 되어서 크리스찬으로 이렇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예수님과 결혼했는데 나의 베러 하프, 예, 나의 정말 영원한 반쪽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가라고 하시면 go, stop하라고 하면 스탑 하면서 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는 그 순종과 믿음의 마음을 우리가 갖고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율법 아래에 살지 않으면서도 불구하고 자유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섬겨가며 사랑하며 어떠한 룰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사랑의 동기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확신하면 확신할수록 사람은 겸손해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면 사랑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나는 다른 사람과 이웃과 세상을 향하여서 진심이어야 하는 거예요. 낮아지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아까 어른 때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목소리 높은 사람들, 자기 주장을 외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감정에 충만한 사람들을 가만히 뒤집어 보게 되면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거나 주장하거나 일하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모티베이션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켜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쉬운 말로 표현하게 되면 love win이죠. 사랑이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모든 삶의 환경과 제약들을 이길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뒤에 보게 되면 팔 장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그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사망의 위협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눈앞에 칼의 위협을 경험하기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관계의 단절의 위협과 나는 혼자야 라고 하는 외로운 마음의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끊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칼이나 창이나 정말 사망의 위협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게 되시니 그 사랑 앞에 나는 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갖고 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때 세상 가운데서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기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복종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두 가지 심볼을 얘기했어요. 하나는 뭐라고요? 서번트, 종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알아서 내가 자청하여서 이웃의 종이 되고 이 사람의 종이 되고 이 사람들의 종이 되어서 섬겨가는 거예요. 내가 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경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능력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야, 내가 목사니까 니네들 내 말 들어. 그거 아니라고 하는 거죠. 야, 니네들보다 내가 성경 더 잘하니까 내 말 들어 까불지 마 라고 그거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더 진심으로 겸손하게 섬겨가면 섬겨갈수록 그 가운데서 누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 인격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 종의 참 본질, 예수님의 종된 자의 첫 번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나의 사랑 예수님을 위하여서 섬겨가기도 하고 물질을 들여가기도 하고 시간을 바치고 삶을 바치면서 그렇게 복종하면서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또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이 표현과 설명은 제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게 되었지만은 이 타이틀을 들은 다, 다 티모시 켈러가 강조하게 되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 결론 보겠습니다. 시작. 네. Once we were입니다. 정말 옛날에 우리는 죄의 종이었지만은 no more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어, once라고 하는 거죠. 옛날에는 그랬는데 now I am free인데요. 사탄 마귀는 우리를 향하여서 자꾸만 끌어들여요. 야, 너 여전히 옛날 버릇 남아있더라. 너 옛날의 습관 그대로 살더라. 옛날에 했던 그런 나쁜 경험들이 여전히 네 몸 안에 남아있더라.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며, 예수님을 믿는다며 왜 말 그렇게 하고 행동 그렇게 하니? 너 아니야 아니야, 예수 안 믿어 라고 하면서 우리의 과거를 가지고서 우리를 끌어들이려고 하게 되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아시기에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과 결혼해서 그랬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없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죠. 이 Old Testament에 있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you must입니다. 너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죠. You must or not. 그렇게 만약에 그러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라고 하는 것이 Old Testament 혹은 Old Law의 그러한 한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안에서 죽고 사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기 이게 뭐라, 뭐라고요? 여기? Baptism bath가 이 안에 있어요. 옛날 우리 교회에 있게 되었던 그 이 침례교회 자리 따라서 이 에, baptism bathtub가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이 안에 들어갔다가 다시 떨쳐나오게 되는 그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는 온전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번은 skip하고 오 번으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식 할 때 사람들이 신랑에 주목해요? 신부에 주목해요?
네. 신랑이 아무리 좋은 비싼 양복을 입고 멋진 구두를 신고 정말 헤어사랑이 멋진 데 가서 스타일을 이렇게 해도 사람들이 신랑을 바라보면서 오, 멋있는데? 그런 데는 거의 없어요. 다 결혼식 가게 되면 어디에다 초점을 맞춰요? 신부이죠. 저는 영어 표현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신랑이 영어로 뭐예요? Bride? Groom 아니에요? 이거나 해야지, 삽질이나 해야지, 빗질이나 해야지 신랑은. 그렇죠? <laughs> 초점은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 건 신부입니다. 젊은 신부이든 나이 많은 신부이든 뭐 이렇게 몸매가 이렇게 뭐 어떻고 간에 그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신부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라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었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빛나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감탄받고 칭찬받고 환호성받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와 어둠 가운데 있지 않고 나의 사랑이 되고 나의 어여쁜 이가 되시는 예수님을 위하여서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삶의 존재로서 바뀌어지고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 여러분, 여기에 자신감이 없으면 여기에 자신감이 없어요. 여기에 자신감이 없으면 행동에 자신감이 없어요. 여기에 자신감이 없게 되면요, world view, life view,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눈이 자신감이 없게 마련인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이, 이걸 자꾸만 제가 가슴을 쳤는데요. 존재에 대한, 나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자라고 하는 거죠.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의 사랑받는 신부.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의 빛나는 신부. 이거는 남자에게도 여자에게도 다 해당되는 그와 같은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나는 신부로서 나는 사랑받고 세상 가운데서 늠름하고 당당하게 살기에 말에 대해서도 행동에 대해서도 그리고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이 라이프 스타일 가치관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하고 확고한 모습을 가지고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과 확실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파요. 자꾸만 때리니까 아파요. 근데 여러분들 앞에 강조하려고 그래요. 여기에 대한 자신감, 아, 뭐 그래 해보자, 잘해보자, 이거 아니에요. 나, 내 안에는 누가 계시다라고요? 하나님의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 안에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랑, God's love가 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new creature, new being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확신을 가지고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내 안에 허락해 달라고. 나는 예수님의 이쁨 받는 신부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신부입니다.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빛나는 신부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도 덕분에 빛납니다. 사랑받습니다. 값진 존재입니다. 이와 같은 기쁨과 생명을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누고 선포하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잠시 함께 여러분 자신을 향하여서 묻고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기도할 것이 있는데, 이제 오늘 이제 현주가 이제 예배드리고 갑니다. 내일 새벽 몇 시? 다섯 시 비행기? 일곱 시 사십 분. 그래서 다섯 시까지는 그 공항에 가야 되겠죠. 그러니 앞으로 나오세요. 예. 예, 앞으로 나오세요. 시훈이는 갔다가 언제 와? 예. 와. 다음 주일 날 와? 예, 오케이. 앞으로 와. 예. 예, 최근에 교회 안에 트랜지션이 많아요. 이렇게 오고 가는 것들이 많아요. 변화가 많이 있는데 다음 주에는 또 솔빈이를 우리 축복하면서 보내야 되는데, 자, 우리 이렇게 현주와 시훈이 두 사람을 축복하면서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하며 기도하며 이렇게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딸과 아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가 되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의연하고 담대하게 확신을 갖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기 빛나는 존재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주목받는 존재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값진 존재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빛나고 값지고 귀한 은총이 저희들에게 있는지요. 주여, 이들의 삶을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평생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돌봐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딸과 아들이 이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함께 나누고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일평생 살아가는데 오늘 주셨던 말씀처럼 예수님의 이쁨, 사랑받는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과 더불어서 이어지는 거룩한 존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정말 신부가 빛나고 값지고 주목받는 것처럼 아버지, 이들의 평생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 때문에 빛나고 값진 존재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름다운 삶의 발자취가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차렷 경례 탈 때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또 다른 광고사항 뭐가 있을까요? 예. 이제 오피셜리 다음 주서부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안 써먹어요. 예, 우리 세희 간사님, 예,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협력해 주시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어, 아, 장학금. 지난번에 제가 전체 단톡방에 율인가 엄청난 이런 장로님이 한 분, 재력가 장로님 한 분 계신데 이름을 밝히길 원하지 않지만은 온타리오 전역에 이렇게 몇십 명씩 매번 이렇게 장학금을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포스터 올리고 본 사람, apply 한 사람, apply 했어요? 그 언제까지야 due date가? 우리 교회 말고 그거. 예, 그 율, 율인가 뭐 하면서 한국일보에 나오게 되었던 거. 전체 단톡방, 우리 청년부 말고 어른 교인. 그, 그것도 굉장히 저 많은 사람들한테 주는 장학금인데, 어, 그, 그, 저 장로님이 자기를 밝히지 않았지만은 굉장하게 큰 비즈니스에 성공을 하였는데 그 성공을 가지고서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몇 명, 몇 명? 오십 명. 와, 대단하죠? 어, 다섯 명이 아니라 오십 명한테 스칼라십을 준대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주는 거예요. 그런, 어, 이렇게 분이 계시는데 우리 청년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나오길 축복합니다. 이럴 때는 아멘 세게 해도 괜찮아. 예, 우리 청년들 가운데도 그렇게 오십 명 이렇게 스칼라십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인물들이 나오길 축복합니다. 예, 여기 아멘 크게 한 사람의 복이 있기를. <laughs> 예, 그렇게 정말 대단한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못하더라도 이제 교회 예산을 따라서 어, 우리 스칼라십을 주게 되니까 due date가 언제라고요? 넥스트 선데이. 예, 기억 가지고 예, apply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플리케이션은 누구한테 부탁해요? 박선주 권사님 아멘 달라고 하시면은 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신청하시기 바라고 한 주간의 인터뷰한 다음에 구월 십칠일 날에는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또 광고 있을까?
오늘 저기 재영이가 옆에 돌아왔습니다. Welcome back home. 예, 토론토로 돌아와서 감사하고, 예, 그리고 옆에 오늘 친구 제임스, 예, 제임스 오늘 함께하게 되었는데 감사합니다. 박수. 예, 고맙습니다. Thanks for coming and sharing the your faith. 예, 감사합니다. 자, 다른 거 없으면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평생 하나님의 아들 되고 딸 되고 그리스도의 예쁘고 값지고 소중한 신부가 되어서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총과 복이 저들 가운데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들어오고 나가는 여러 변화가 우리 청년부 안에 있지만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만 영광되는 귀한 사역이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은총 아래 있는 이 강림의 청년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예, 참.